노베의 기준은 있나요?
근데 수능 수학이 1등급이 안 나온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대치동 학생들을 직접 만나보면서 길거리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링.
저는 국어, 수학, 영어, 과학, 한국사.
그냥 과목별로 하나씩 다니고.
저는 국어 다니고 수학도 공통하고 미적 따로 다니고요. 탐구 2개, 영어도 따로 다니고 있어요. 5개 정도.
2개 수학, 영어 다니고 있어요.
저도 수학 하나 다니고 내신 기간에는 주말에 과외
2개 다니는데 국어학원 하나랑 과학학원 하나 다니고 있어요.
네, 전교 1등이에요.
고등학생.
반대국어 나왔습니다. 국어랑 수학 그리고 과학 이렇게 다니고 있어요.
국어랑 수학이랑 영어.
아, 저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다녔었는데 지금은 수학이랑 사회는 쉬고 있어요.
집 들어오면 몇 시쯤 되세요?
10시에 끝나고 집에 들어오면 11시쯤 돼요.
학원이 10시에 끝나는데 이제 이 친구랑 공부를 한 11시 반까지 하고 집에 같이 가요.
다 10시에 끝나고 근데 이제 공부해야 하니까 스카 가서 한 2시간 정도 하고 12시쯤에 집에 가는 것 같아요.
저도 학원 10시에 끝나서 12시쯤 집에 가는 것 같아요.
보통 10시 반쯤에 끝나고 집 가면 한 11시?
저희 관리형 독서실 다녀가지고 12시에 집 가거든요.
네.
집 가면 한 12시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시험 기간에는 4시간 정도 하고
주말에는 한 12시간 정도?
주말에는 12시간, 좀 적은 날에는 두세 시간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
6시간쯤 되지 않을까?
평일에는 10시간 정도 나오고 공부를 많이 못하면 7시간에서 9시간 사이인 것 같고요. 주말에는 13시간 정도?
한 6시간 정도 하는 것 같고
성공시간 한 4, 5시간?
학교 가는 날은 한 4시간?
이 친구는 잘해가지고 할 게 없는데 저는 많이 부족해가지고 주말에도 한 4시간 정도씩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면 학교를 멀리 다니고 있어서 3, 4시간 정도 자면서.
저도 같은 동네 다니고 있어서 수면 시간도 한 4시간?
5시간? 5시간?
잠은 보통 한 4시간 정도.
7시간 정도 잡니다.
<laughs> 수면 시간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돼요.
아, 저 제 필통 자랑해도 될까요? 그걸 베고 자거든요. 제가 자랑하고 싶었어요. <laughs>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수다 뭐예요?
해달이에요. 일단 이거를 베고 잠을 잡니다.
1, 2등급이 약간 애매하게 안 나오는? <laughs>
좀 위험하긴 한데 수능 수학이 1등급이 안 나온다. 1등급은 공부란 걸 했다면 나오지 않나. 강기원 선생님 말입니다. 네.
1등급 맞고 계신가요?
1등급이 아닌 적이 없습니다.
와, 이게 대친가요? 대전 사람은 너무 낯선데.
아, 근데 솔직히 여기 주변 애들이 다 아, 난 진짜 노베야 이러는데 모의고사 보면 1등급, 2등급 나온단 말이에요.
등급대로는 그냥 4, 5등급.
수학을 기준으로는 5, 6등급.
저도 5등급 정도?
한 5, 6등급?
문제를 정확히 알지 못하는데 감으로 찍는.
이것만은 꼭 한다.
운동.
몸이 상당히 좋으세요.
아닙니다.
저는 축구를 꼭 합니다.
운동 좋아해서 아침마다 달리기 하고 있어요.
학교를 일찍 가서 그 올림포스 독서를 하루에 두 지문씩 풀고 있어요.
저도 매선비 매일 풀려고 하고 있고 그 영어 단어 그래도 조금이라도 보고 자려고 하고 있어요.
마지노선 학교가 있으시다면?
저 연고대요.
잠깐만.
서성한. 저도 한양대 정도까지.
그래도 서성한은 가야.
그래도 서울 안에 있었으면.
인서울은 하고 싶긴 한데 이게 돼야지.
물론 다 좋은 학교들이지만 중대 이상은.
저는 꽃동네 대학교라도.
저는 서울대 아니면 의대요.
저는 대한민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인재로 아이비리그를.
꿈은 크게 잡아야 되니까 서울대 또는 연세대 성균관대.
또는
연대 심리학과 26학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산업경영학과나 차세대 통신학과 쪽 가고 싶습니다.
고려대.
그러니까 저도 고려대요.
건국대학교 수의대를 가고 싶었는데 3월 모의고사랑 5월 모의고사 같은 걸 보고 점점 내려가고 있어요, 목표.
중앙대학교 연출과.
저도 중앙대학교 광고기획과.
구든 연대입니다.
고려대보다 연대가 좋은 이유가?
아, 솔직하게.
요즘에 입시적으로 봤을 때는 연대가 조금 더 높은
근데 아까 저희 둘 다
요즘 가장 열심히 푸는 문제집 있으신가요?
한성만 선생님의 사건의 지평선이라고.
저는 국어가 좀 부족해가지고 마르고 닳도록이라고 기출문제집.
강기원 선생님의 어사이먼트에 맹신하기 때문에.
추천하시나요?
그러니까 강기원 선생님은 수학계의 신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시대인재 박종민 선생님 공통 퀄이 들어갔는데 좀 어렵습니다.
국어에서 김승리 선생님 듣고 있거든요. 앱스키마하고 EBS 잘 쓰고 있습니다.
센 풀고 있어요.
저는 매선비 풀고 있어요.
시대인재 북스에서 디카프 시리즈 사실 현강 콘텐츠 하느라 따로 풀 시간이 많이 없어요.
어떤 인강 들으세요?
국어는 김승리 쌤이랑 수학은 박종민 쌤, 라이브로 김현우 선생님 듣고 있고 생명은 윤도영 선생님이랑.
진짜 대치키즈시네요.
대치동에 와서 학생들에게 길거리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저는 이제 대전 출신이어가지고 진짜 대치동 태어나 처음 와보는데 확실히 대치키드들 아까 학원 5개씩 다니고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공부했던 대치동을 오랜만에 와봤는데 아직도 여전하네요. 또 궁금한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가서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은광여고 고려대학교 출신.
안녕하세요. 유성고 3학년 학생회장 이한결입니다.
대치동 맛집 저는 밥 짓는 집 추천하고요.
네.
목표 학교는 고려대학교 디자인조형학부였고요. 마지노선 학교도 고려대학교 디자인조형학부입니다.